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이 한날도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23장부터 26장까지는 이제 이 다윗이 그 종교 조직의 정비에 대해서 우리가 축복하는데요. 오늘 27장은 이제 행정 조직에 대한 정비입니다. 행정 조직, 군사 그리고 지방 행정관들에 대한 그러한 지금 명단이 쭉 소개되고 있는데, 특별히 1절로 15절에서는 이제 이스라엘 각 지파의 족장, 천부장, 백부장, 또 왕실 관리를 한 반, 그죠? 반, 우리가 1반, 2반 그러잖아요. 이걸 우리가 반열이란 말로 계속 표현하고 있는데, 한 팀, 한 반을 24,000명으로 묶은 거예요. 그래서 24,000명이 한 달 동안 이스라엘 군대의 상비군으로 입대를 하는 거예요. 자, 한 달 24,000명이 이제 한 달 동안 군사로 이제 근무를 하고, 그 다음 11달은 자기의 이제 직업을 이제 생업을 하게 되고, 다시 이제 한 달은 이제 11달은 생업을 하고 한 달은 군사로 이제 상비군으로 이제 이렇게, 그래서 24,000명을 이제 12달로 나누어서 이렇게 조직을 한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16절에서 22절에서는 이제 이스라엘 각 지파를 관할하는 지방행정관이 요즘 우리나라로 말하면 뭘까요? 도지사? 그죠? 뭐 도지사나 뭐 이런 어떤 행정관들을 이렇게 임명한 그런 조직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인사가 만사다. 들어보셨죠? 인사가 만사다. 사람을 세우는 일이 모든 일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인사가 만사다. 사람을 세우는 일은 굉장히 중요하지요. 우리가 한 나라에 이제 그 리더를 뽑는, 대통령을 뽑는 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대통령 하나 잘 뽑으면 그 나라가 또 나름대로의 또 뭐 어떤 좋은 유익들이 있고 이렇지 않습니까? 모든 이 국가도 마찬가지고 모든 단체, 모든 조직들은 다 이 사람을 세우는 일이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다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삼국유사에 나오는, 삼국지에 나오는 그 유비라고 하는 사람이 자신의 책사, 이 전략을 세우는 책사를 이제 선택하는데, 제갈량이라고 하는 사람을 책사로 선택하기 위해서, 세우기 위해서 삼고초려했다라는 유명한 그런 고사성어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을 세우는 일, 세상적으로도 이 사람을 세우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겠지만, 특별히 교회도 저는 마찬가지로 생각하고, 아니 오히려 교회가 사람을 세우는 일이 어떻게 보면 세상보다 더 중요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우리가 교회라고 말할 때 수없이 얘기하지만 교회는 이 교회 예배당 건물이 교회가 아니죠. 우리는 그냥 교회 간다 그러면 예배당 간다라고 생각하지만 넓게 광의적인 의미에 있어서 이 예배당도 교회에 속하지만, 그러나 핵심적인 교회는 뭡니까? 교회는 여러분들이 교회예요. 우리가 교회예요. 즉 교회라고 하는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임, 공동체가 이게 교회예요. 이거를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래서 성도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성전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전이에요. 우리가 성도 한 사람, 사람이 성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에서 사람을 세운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결국은 하나님, 이 성도들이 하나님의 몸된 성전이기 때문에 결국은 사람을 세우는 일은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가는 일이에요. 교회를 지킨다라는 건 뭐냐면 사람을 지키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성도 한 영혼 한 영혼을 세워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몸된 성전을 세워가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너희가 하나님의 성령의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에요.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고, 그래서 성전, 하나님의 성전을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세우는 일이에요. 사람을 세우는 일. 그러니까 우리 하나가 뭐 이거를 건축적인 의미로 얘기하면, 비유가 좀 그럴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성전을 건축하는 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이 성전을 아름답게 세워갈 것인가? 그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세워갈 때 이 성전은 더 아름답게 세워지는 것이고, 든든하게 세워지는 것이고, 견고하게 세워져 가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돼요. 교회를 지킨다라고 했을 때, 제가 전에 어느 이제 교회, 그 교회가 이제 잘 이렇게 세워져 가다가 교회가 완전히 박살났어. 이게 그리고 그러면서 교회가 이제 무너지게 될 때 공통적인 현상은 싸우잖아요. 그러면서 교회를 지켜야 된다, 교회를 지켜야 된다. 그때 그분들이 그 교회가 교회를 지킨다라고 했을 때 그들이 지켰던 교회는 뭐냐면 교회 재정이었어요. <laughs> 교회에 있는 어떤 얼마 되지도 않는 교회 재정, 그 재정을 지키기 위해서 교회가 싸우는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 결국은 뭐 몇 명 남고 나머지는 다 교회가 흩어지는 그런 교회를 제가 담임을 했었는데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여러분, 교회를 지킨다는 것은 교회 건물이나 교회 재산이나 교회 재정을 지키는 게 교회를 지키는 게 아니에요. 교회를 지키는 것은 한 영혼 영혼 성도를 지키는 거예요. 건물이 날아가고 교회 재정이 날아갔다 할지라도 그래도 지켜야 될 건 뭐냐면 끝까지 한 영혼도 실족하지 않도록 지키는 것이 교회를 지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사실을 많이 놓치는 것 같아요. 어떤 극단적인 예를 드렸습니다만 교회가 이제 분열이 되고 깨어지고 망가지는 그런 예가 아니라 지금 우리의 일상적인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를 세워간다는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한 영혼, 영혼 하나를 실족시키면 어떻게, 영혼을 실족시키는 일보다 네 목에다가 연자맷돌, 연자맷돌 아시죠? 소가 끄는 큰 맷돌, 조그만 맷돌 아니야. 소가 매는 큰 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던지는 게 낫다 그랬어. 그것보다 한 영혼을 실족시키는 것이 더 위험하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더 악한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가 한 영혼을 이 소극적으로는 영혼 영혼 서로를 실족시키거나 서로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이런 어떤 일들이 없어야 되겠습니다만, 적극적으로는 뭐냐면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는 사람을 세워야 돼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몸된 제자로 세워가야 되고, 연약한 믿음, 아직 믿음이 적은 그런 연약한 믿음을 가진 자들은 강한 군사와 같은 그러한 강력한 믿음을 가진 그러한 주님의 제자로 세워가야 돼요. 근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사람을 한 영혼을 한 사람을 주님의 강한 군사와 같은 그런 사람으로 세워간다는 게 쉽지 않은 거예요. 가장 먼저 우리 다음 세대를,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세워가야 되는 거예요. 늘 제 마음속에 이렇게 묵직하게 짐같이 남아있고 늘 숙제는 그거예요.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들을 세울 것인가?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갈 것인가? 늘 고민하고 기도하고 앉아가지고 그런 어떤 생각을 하다 보면 거룩한 근심이긴 하지만 마음이 참 무거워져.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여기 와서 사역을 한 지 6년이 됐지만 한 사람 한 영혼을 세우고 자녀들을 믿음 가운데 세우는 청년들을 어떻게 주님 안에 머물게 할 것인가. 어제도 우리 이제 1박 2일로 목회자들이 이제 수련회를 다녀오면서 같이 이제 바람도 쐬고 이야기도 많이 하면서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목회자들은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떤 방법이 좋을까? 그러면서 차 타고 다니면서도 그 얘기하고 밥 먹으면서도 그 얘기하고 계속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이 고민이 우리 모두의 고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믿음이 연약한 영혼을 바로 세울 것인가? 예를 들어서 어떤 집사님이 계신데 그 집사님이 지금 예배도 참석 못하고 이유가 있죠. 삶의 문제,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이 있어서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우리가 놓고 기도할까? 여러분, 영혼을 세우는 일이 우리의 한 성도를 강하게 세우는 것이, 그것이 바로 이 하나님 아름다운 교회를 세우는 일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건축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쏟고 또 그걸 놓고 기도해야 되고, 여러분 새벽마다 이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하시는 우리 기도의 용사들을 축복하는데, 기도의 제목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 한 영혼 영혼이 성전에 정말 이렇게 성전을 건축하는 그런 하나의 돌처럼 강하고 강력하고 아름답고 견고한 영혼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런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쏟고 재정을 쏟아야 되고, 재정이라는 것도 저에게 많이 기도하는 건 뭐냐면 어디에다가 재정을 쏟을 것인가. 하나님의 선한 사역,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재정이 들어가야지, 엄한 대로 재정이 들어가면 그것도 참 마음이 아플 때가 있어요. 정말 중요한 일에는 과감 없이 재정을 투입을 해야 되고, 우리가 쓸데없는 비본질적인 일에는 재정을 또 관리하는 이런 일들도 또 제 머릿속에 계속해서 지금 구상되어지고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 성산교회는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성산교회는 부흥하는 교회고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고 하나님의 마음이 집중되는 교회입니다. 이 성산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교회로 아름다운 성전으로 세워가기 위해서 우리 한 영혼 영혼이 아름다운 그러한 정말 성전을 세워가는 그런 복된 영혼들로 세워져 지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 주시고 마음을 쏟아주시고 함께 고민하고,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영혼이에요. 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에요. 한 성도를 실족시키지 않는 교회가 될 뿐만 아니라 그 성도를 반듯하게 세워서 하나님 마음에 정말 기쁘시게 하는 그런 우리 성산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고민해 주실 거죠? 함께 고민하고 함께 노력하여.